이정재, 추석 연휴에 경사, 한국인 최초 찰리 채플린 어워즈 수상. 배우 이정재가 한국인 최초로 찰리 채플린 어워즈 수상의 영광을 얻었다. 이정재는 지난 3일 싱가포르에서 진행된 찰리 채플린 어워드 아시아, 채플린 어워드 아시아 부문의 주인공이 됐다. 찰리 채플린 어워드는 미국 뉴욕 링컨 센터 필름, Film at Lincoln Center, FLC 에서 매년 수여하는 영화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평생 공로상 중 하나다. 영화 산업 내에서 탁월한 기여를 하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개인을 기리는 것을 목표로 한다. 2018년 아시아 영화인의 공로를 인정하는 아시아 부문이 신설됐으며 아시아 영화계 거장인 양조위, 장예모, 임청하 등이 이 부문을 수상하며 권위를 높였다. 이정재는 한국인 최초로 찰리 채플린 어워즈 아시아 부문을 수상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이정재는 전 세계 관객과 연결되는 작품을 통해 아시아권 영화 예술에 지속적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공로를 인정받아 한국인 최초의 수상자로 선정됐다. 수상 후 이정재는 존경하는 영화인이자 예술가이자 아티스트인 찰리 채플린의 이름으로 주는 상을 받으니 긴장되고 무게감 때문에 더 떨리는 것 같다, 며 아시아 영화인의 한 사람으로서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하겠다, 고 소감을 전했다. 올해 넷플릭스 오리지널 오징어 게임 시리즈를 마무리한 이정재는 내달 tvN 새 월화 드라마 얄미운 사랑을 통해 시청자들을 찾는다.